항상 가장 힘든 날, 당신의 가장 깊은 고통이 사실은 치유의 시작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구월 십일일, 전 세계가 비극과 상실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바로 그 고통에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은 내가 너에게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너의 상처를 고쳐주리라 말합니다. 세상이 당신을 포기할 때 하나님은 진정한 회복을 가져다 주십니다. 새 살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너무나 금시라 깊이 치유, 시우 유아이스, 서, 열, 더, 암, 시우, 사스, 그, 그와오 앞, 와퍼, 무로부터 마치 새로운 생명이 돋아나는 것과 같은 약속입니다. 그러니 오늘 기억하세요. 어떤 상처도 너무 깊지 않고 어떤 고통도 너무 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한 치유를 의미합니다. 당신은 회복되고 있는 중입니다.